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물론 여기에서 이 영광의 왕은 장차 이 땅 가운데 오시는 메시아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곧 이처럼 우리 하나님의 백성이 마음의 문을 열고서 그 영광의 왕을 모셔드리고 믿게 되면 그 영광의 왕이 그 사람 안에 들어가셔서 그 사람을 성전으로 삼으시고 영원히 그 사람과 함께 하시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영광의 왕은 어떤 분이시라고 소개하고 있습니까? 영광의 왕이 뉘시뇨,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오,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여기에서 강하고 능하다, 전쟁에 능하다는 서로 대구적으로 사용되어서 그 의미를 보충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여기에서 강하고 능하다는 그 메시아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데 있어서 강력하시고 능력이 있으시다는 의미입니다. 또 여기에서 전쟁에 능하다도 그 메시아 예수님이 그 사단과의 전쟁에 있어서도 능력이 있으시고 강력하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으심으로 그 사단의 모든 권세를 다 박살내시고 그 진지를 초토화시키시고 그 모든 무장을 모두 다 해제시키셨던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골로새서 2장 15절에 정사와 권세를 벗어 버려 밝히 드러내시고 십자가로 승리하셨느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사와 권세를 벗어 버려 밝히 드러내시고 십자가로 승리하셨느니라. 이를 공동번역 성경은 다음과 같이 번역하고 있습니다. 십자가로 권세와 세력의 천신들을 사로잡아 그 무장을 해제시키시고 그들을 구경거리로 삼아 끌고 개선의 행진을 하셨습니다. 곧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으심으로 이를 믿는 자마다 모든 죄를 제거해 주심으로 이 죄의 대가는 죽음이라는 법을 이용해 우리 사람 위에서 왕노릇하던 사단의 세력을 박살을 내시고 그 진지를 초토화시켰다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요한계시록 19장에서 보건대 지금 이 순간에도 사단의 세력들과 전쟁을 수행하시고 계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영원전 택하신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마치 전쟁터에서 흰말을 타시고 전투를 치르시는 것처럼 그 따르는 자들과 함께 이리저리 종횡무진 활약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곧 그 따르는 복음의 일꾼들을 통해서 예수 천국, 불신 지옥을 선포하게 하시기도 하고 또 저 아프리카와 아마존 밀림으로 선교사를 파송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이 메시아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에 강하시고 능하신, 아니 그 사단과의 영적인 전쟁에 있어서 강력하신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메시아 예수님은 다름이 아닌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아니, 그 메시아 예수님은 여호와 하나님과 동등되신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까?